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오늘 역시 또 제가 몇 가지 오늘 신상이 들어와서 올려볼게요. 어, 요 아이들 수미미트 어, 대량 입고된 거예요. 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에게 힘 팍팍 주세요. 요거 이렇게 보시면 지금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예, 요 아이는 지금 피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예, 수미미트, 예, 요런 아이들 지금 이렇게 꽃이 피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수미미트, 예, 만원입니다. 수미미트 만원입니다. 아주 이 그릇에 지금 넘쳐요. 넘칩니다. 이렇게. 아우, 넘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주 푸짐하고. 예, 이 아이들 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들은 북, 버클리예요. 버클리. 버클리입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아주 메디메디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런 아이들, 예, 오천 원입니다. 버클리 꽃이 향이 아주 좋죠? 예, 버클리, 예, 이런 아이들, 예, 오천 원입니다. 예, 매비나금이에요. 매비나금, 예, 매비나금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들을 지금 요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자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 뺑 돌아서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매비나금, 아주 너무 자구가 너무 이쁘게 잘 달렸어요. 요런 애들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음, 요 아이는 시크롭스라는 아이예요. 시크롭스, 시크롭스라는 아이인데요. 어, 보시겠어요? 이렇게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예, 커팅 아니에요. 요렇게 아주 목대가 아주 멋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 아이들도 또 수명기가 들었으면 싹 이렇게 오므라들더라고요. 아주 이렇게 예뻐요. 어, 아주 예쁩니다. 시크롭스 이름 참, 이게 일본에서 들어왔다든가 뭐 아마 그렇다는 것 같아요. 예, 시크롭스. 예, 이렇게 키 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뻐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시크롭스, 예, 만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미니벨 황금이에요. 미니벨 황금 만 이천 원인데요. 요 아이들이 노랗게 황금, 황금색으로 물이 든다네요. 예, 이렇게 아, 군생인데요. 예, 이렇게 황금색으로 물이 든대요. 예, 아주 황금색으로 물이 노랗게 든다고 합니다. 예, 미니벨 황금, 미니벨 금, 미니벨 백금 이렇게 있죠. 미니벨, 얘는 미니벨 황금입니다.
어? 이런 아이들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예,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쿠아리스라는 아이예요. 아시죠? 이 아이 가격 나가는 아이. 예, 머리 하나도 예, 물들으니까 한 이만 원씩 하더라고요. 이 아이 기본적으로 예, 얼굴이 예, 자, 군생이고요. 이 아이들이 예, 자, 이렇게 보통 다섯 여섯 개 됩니다. 아주 정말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예, 군생이에요. 이렇게 자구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예. 여섯 개, 보통 여섯 개 정도 돼요. 여섯, 일곱 개 정도 됩니다. 아주 정말 예뻐요, 이 아이들. 예, 아쿠아리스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에 나, 네온나이트예요. 네온나이트 이만 원인데요. 예, 아주 정말 큽니다. 군생입니다. 얼굴 세 개, 예, 얼굴 세 개, 요건 네 개 그렇습니다. 세 개, 네 개 그렇습니다. 네온나이트. 아우, 네온나이트 엄청 이쁘죠? 끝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요런 아이들. 예. 큰 아이입니다. 네. 중대품 정도 됩니다. 예, 커요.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한번 재드릴게요. 아, 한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아주 사이즈 좋아요. 아주 예쁘고 아주 튼튼합니다. 요런 아이 네온나이트, 예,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까라솔, 아우 환상이에요. 까라솔, 예, 만 원입니다. 정말 예뻐요. 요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아주 보세요. 예, 노숙에 해놨더니 요렇게 예뻐요. 이렇게 아주 사이즈도 좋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까라솔 이 아이들, 예, 만 원입니다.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환상이에요. 요렇게 또 요렇게 아주 밑에서 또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들이 꼬집기 하면 아주 바글바글 올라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걸 할 줄을 몰라서요. 네, 이 아이 까라솔 너무너무 예뻐요. 예, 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는 어, 루비파인이라는 아이예요. 루비파인. 예, 오천 원인데요. 요 아이가 달궈지면 정말 빨갛게 바글바글바글 달궈지더라고요. 빨갛게 바글바글 달궈지더라고요. 예, 지금 이게 농장에서 나와서 이렇게 퍼릇퍼릇한데요. 그래도 지금 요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비가 오고 그러니까 햇볕이 안 나니까 금방 따글따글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런 거 시계나도 굉장히 예쁠 듯 합니다. 예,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네. 그리고 요 아이는 큐빅 금입니다. 큐빅 금. 어우, 우리 이게 금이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해봐요.
금이 아주 하나부터까지 잘 들었습니다. 요거 십만 원짜리 오늘 비와서 특가 팔만 원에 나갑니다. 하, 예뻐요. 금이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음, 큐빅금 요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십만 원짜리 팔만 원에 갑니다. 어떠세요? 금 잘 들었죠? 그리고 요 아이는 임브리카금입니다. 임브리카금 오만 원짜리 오늘 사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 가격 나가는 거 아시죠? 얼굴 보통 네 개입니다. 네 개, 다섯 개입니다. 예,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장만해 보세요. 정말 예뻐요. 금도 잘 들었습니다. 이거 보시겠어요? 이렇게 목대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오만 원짜리 오늘 사만 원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씩 요럴 때, 예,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임브리카금, 네, 임브리카금입니다. 요런 아이들 가격 나가는 아이들 요럴 때 하나씩 장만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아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모로파티입니다. 아모로파티 만 원인데요. 아주 좋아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아모로파티 이렇게 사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삼 두짜리 있고 여기서 이렇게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 아이들 예, 만 원입니다. 오늘 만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 예, 세 개 오천 원 드릴 건데요. 예, 한 번씩 요런 아이들 한번 장만해 보세요. 러블리 로즈 지난번에 너무 많이들, 많이들 구입들을 하셔가지고, 예, 제가 오늘 이번에 또 재입고 했습니다. 이런 아이들 하나씩 예, 합식해서 장만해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이렇게 요런 아이는 또 사 두네요. 지금 꺼낼 수가 없네요. 여기 삼 두 요런 아이들 삼 두 요거 예, 제가 만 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데 예, 이번에 제가 칠천 원씩 먼저 냈습니다. 예, 오늘까지 칠천 원 드립니다. 아주 커요. 목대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아주 좋아요. 삼 두짜리도 있고 예, 이 두짜리도 있습니다. 아, 목질 좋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하나씩 이렇게 저렴할 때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네, 여기까지 제가 오늘 신상 들어와서 몇 가지만 올려봤습니다. 예, 구경들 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세요. 그리고 비도 지금 오늘 내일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건강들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